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 또 준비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아, 명품 화분도 섞여 있고요. 또 에오니움도 많이 나와 있고 가격은 착하게 많이 나왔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은 또 찜도 해주시고요. 자, 요즘 에오니움이 대세인데 또 여기 앞에는 예쁜 에오니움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내주신 분은 들꽃님이시고요. 공일공 구칠구팔 사일사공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아연금이고요. 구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식물만 해서 가격입니다. 얼굴이 큼직하게 동글동글 오므리고 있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약간 금빛도 있고요. 가장자리는 핑크빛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얼굴이 좀 큼직큼직하게 좀 촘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또 화분은 따로 판매 가능합니다. 홍조분에 담아 놓고 요거 화분이 십삼만 원이고요. 식물만 하셔도 되고 화분만 하셔도 되고 또 같이 하시면 더 좋고요. 자, 요렇게 식물 구만 원, 화분은 십삼만 원 요렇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핑크엔젤 철화고요. 십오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수형 한번 보세요. 멋집니다. 자, 군데군데 생얼이 많이 나와 있지요. 자, 요렇게 있고 또 요런 데는 철화가 엮여가고 요 위쪽도 철화 요렇게 여러 군데 있습니다. 좀 촘하게 있으면서 수형이 아주 멋집니다. 거기다가 화분은 또 하얀 분에 담아 놓고 요거 십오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붉은 끝동이고요. 팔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아래쪽에는 좀 큰 얼굴들이 있고 위쪽에 작은 얼굴 좀 촘이, 와, 두수도 많습니다. 여기 뒤쪽까지 꽉 차 있는 모습이지요. 자, 안쪽에는 금기가 좀 더 많고 가장자리는 핑크로 색감 잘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크림선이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와, 얘 엄청 큽니다. 자, 어, 손바닥 펼친 크기만큼이나 충분히 넘을 만큼 요렇게 큰 얼굴 달아주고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. 가장자리는 오렌지빛이 좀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. 그 다음 오 번 체리로즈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좀 작은 얼굴 섞여 있고 이쪽도 큰 얼굴 있습니다. 색감은 전체가 붉게 참 예쁘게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거는 풀분에 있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공작 영금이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그리고 그 밑으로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녹금 있고 가장자리에 약간 자주빛 핑크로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갔고요. 그 다음 육 번 핑크 엔젤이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에 큰 얼굴 있지요. 그 밑으로 작은 자구들도 많고 조금 더 큰 자구까지 빼곡히 얼굴 엄청 많이 달았네요. 자, 수형들이 참 요렇게 예쁜 아이들만 요렇게 나왔네요.
그 다음 칠 번 에스피고요. 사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두수가 한 십오 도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약간 샤넬 느낌도 좀 있고요. 손톱 끝에는 까맣게 점 꼭 찍어주면서 참 예쁜 아이입니다. 화분은 서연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팔 번 이너미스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밑에 구근이 자, 요렇게 굵직하게 요렇게 있습니다. 요거는 가장자리 이 아이들은 너무 길어서 그런가 좀 잘라놨네요. 위에서는 이제 꽃이 폈다가 꽃이 지금 졌고요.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구 번 앨리스 금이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밑으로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. 핑크가 아주 진하게 다 들어갔지요. 자, 두수는 여러 개 있고요. 자, 요즘 요 새로 나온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 다음 십 번 향비철화고요. 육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작은 생얼이 좀 있고요. 철화 쫙 엮여가고 있고 철화 속에도 생얼이 작은 아이들이 좀 섞여 있습니다. 여기 또 뒤쪽에는 큰 생얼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쪽 큼직한 아이가 생얼 이렇게 또 쫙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전체 크기는 종이컵하고 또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일 번 연희금이고요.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 달아주지요. 자, 옆으로 자구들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잎장 딱 오므리는 요 모습이 동글동글하니 예쁘고요. 끝부분에 핑크빛 제법 머금고 있습니다. 화분은 서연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허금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. 요것도 돌아가면서 자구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. 핑크빛 잘 올라갔지요. 자, 밑에까지 이렇게 달아주고 있습니다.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풀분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흑사금이고요. 팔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. 핑크빛 다 머금고 있고 세로 줄도 그려주면서 이렇게 여기 밑에까지 두수 많습니다. 자, 요거는 식물 가격은 뭐 그렇게 안 쳤는데 화분이 담쟁이 분입니다. 자, 담쟁이 분은 또 가격이 꽤나 비싸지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금액이 조금 높은 금액입니다. 십사 번 월명주철하고요. 십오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생얼이 큼직한 게 두 개 있고요. 아주 잎장 촘촘하게 작은 잎장들 많이 달았습니다. 전체가 붉은 빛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통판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수피화분입니다. 화분이, 어, 화분만 구만 오천 원짜리인데 거기에 월명주철화 얹어서 합의 십오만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십오 번 오닉스고요. 삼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좀 큰 얼굴이 있고 밑으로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요거는 전체가 아주 연한 핑크로 되어 있고 손톱 끝부분에 조금 더 진한 색감을 올려주고 있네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육 번 어큐라고요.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육 도 되고요. 어큐라 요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안쪽 초록에 가장자리 핑크가 너무 예쁘게 선명하게 이렇게 색감 보여집니다.
그 다음 십칠 번 아레나스고요. 이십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팔 도 정도 되겠습니다. 아레나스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고요. 가장자리 연한 핑크로 다 물드는 거 보세요. 참 예쁜 아이입니다. 거기다가 화분이 또 달수분이라서 요거 화분이 비싼 아이입니다. 화분 때문에 금액이 이렇게 올라갔고요. 달수분은 아마 여러분들 조금 명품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. 그 다음 십구 번 개나리고요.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나왔네요. 한 십몇 도 훨씬 넘어갑니다. 자, 색감도 잘 들어갔고 손톱에도 붉은 색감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거 화분까지 포함해서 삼만 구천 원이면 요거 가격 좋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패트리시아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이 세 개 있고 아래쪽에 또 한 작은 아이가 한 삼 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. 살꽃빛 다 들어가고 예쁘지요? 화분은 르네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이클립스고요. 삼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는 목대가 엄청 굵고 좋네요. 그리고 잎장에는 아주 새카맣게 이렇게 돼 있네요. 와, 완전 검정색 그대로 보여집니다. 전체는 한 육 도 정도 나오고요. 화분은 손사랑분에 담아놨습니다. 전부 다 화분값이 좀 있는 아이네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줄리아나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육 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잎장마다 색감 올려주고 있고, 자, 이렇게 화분은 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샤넬이고요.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작은 얼굴 여러 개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뒤쪽까지. 자, 요렇게. 요거는 풀분에 담아져 있고 목대 외목대로 이렇게 딱 올라갔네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후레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 보시면 목질화 다 돼 있죠. 엄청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. 색감은 진하게 살꽃빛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전체가 한 십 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에스메랄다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손톱에는 살짝 붉은 기가 조금씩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풍성하게 담겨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호박젤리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색감 참 예쁘죠? 위에는 약간 옥빛이고 밑에는 오렌지빛 색감 다 들어가는 게 너무 예쁩니다. 손톱은 빨갛게 점 찍어주고요. 화분은 앞에 코사지가 달린 애플트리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핑크스웰이고요. 십삼만 원 나왔습니다. 동글동글한 작은 얼굴들이 꽉 들이차 있습니다. 색감도 너무 좋고, 자, 분도 살짝 바르고 있고요. 그리고 화분은 요거 토아빔 화분입니다. 요거 핑크스웰 식물도 가격이 비싸고 또 토아빔 화분도 비싸고요.
그 다음 이십구 번 알비안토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육 두 나오네요. 초록 잎장의 끝에는 전체가 붉은빛 다 잘 들어갔지요. 색감 참 예쁘게 들어갔습니다. 자, 화분은 애플트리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블루벨벳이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작은 얼굴 하나로 들어가 있고요. 분바르고 핑크빛 다 머금은 아이입니다. 요거는 화분이 느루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할로윈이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 많습니다. 생얼로 전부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 있는 게 다 예쁘네요. 전체적인 색감 한번 보세요. 얼굴 목대 쭉쭉 뻗어서 예쁩니다. 화분은 더팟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할로윈 철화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은 좀 큰 생얼이 들어가 있고, 자, 통판으로 되어 있으면서 여기 보세요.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으면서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다 달려 있습니다. 색감도 다 잘 들어갔고, 자, 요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삼 번, 자, 캔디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두수 여러 개죠. 와, 이 아이는 눈이 부실 정도로 형광빛으로 색감 너무 잘 들어갔네요. 두수도 많으면서, 어, 초록 있고 바깥쪽에 아주 다홍색으로 너무 색감 진하게 들어갔지요. 자, 화분은 요런 모양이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니카금이고요. 십칠만 원 나왔습니다. 이쪽으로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. 또 이쪽은 철화 엮여 있고요. 자, 이렇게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고 화분은 피어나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피어나분은 또 화분 가격이 좀 있는 아이죠. 삼십오 번 요거는 홍시분이고요. 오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, 높이가 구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핑크 바탕에 꽃그림이 들어가 있고요. 중간에 보시면 보석이 한두 개 빠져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가격을 더 착하게 매겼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골든 글로우 금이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가장자리로 금 들어간 거 보세요. 이렇게 연하게 들어가 있고 연한 핑크색도 머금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누다 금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살짝 붉은 빛이 있죠. 손톱에는 점도 꼭꼭 찍어주는 편이고요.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팔 번 에스피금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금줄이 세로로 줄 그려주고요. 손톱 끝에 빨간 점 찍어주고, 자, 요거 덮밥분인데요. 여기 앞에 보시면 보석이 빠졌죠. 그래서 아주 착하게 가격을 매겼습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개나리고요. 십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팔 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야, 개나리도 물들 때 요 색감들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자, 안쪽도 형광, 바깥도 그런 느낌이지요. 너무 예쁩니다. 거기다가 화분은 또 수피화분이라서 화분 가격도 있고요. 식물도 가격이 좀 있는 아이인데 착하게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사십 번 매금장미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는 큰 얼굴 하나 달아주고 요거 안쪽 잎장들 보세요. 좀 촘하게 있는 거 너무 예쁘죠? 거기다가 밑으로 자구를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자, 뺑 돌아가면서 자구 다 달아주고 있네요. 화분은 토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에스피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으로 철화 좀 촘이 있습니다. 전체가 오렌지, 오렌지빛 다 잘 들어갔지요. 그리고 손톱 끝에는 빨갛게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덮밥분 위에도 이렇게 무늬가 그려져 있고 자, 앞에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퓨어러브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 간격 쫌쫌하면서 잎장에는 깨멍도 가지고 있고 분 바르고 있습니다. 자, 오렌지색 지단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라피네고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 색감 보세요. 멋집니다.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고요. 어, 분 바르고 핑크빛으로 전체가 다 핑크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블러드러너고요. 칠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는, 어, 두수가 한 십몇 도 넘어갑니다. 이 두씩, 이 두씩 이렇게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가장자리 살구빛 살짝 먹어먹고요. 자, 요런 거는 뭐 화분값이라고 보셔야 됩니다. 자, 요거는 피어나분인데요. 자, 요렇게 앞에 장식된 거 한번 보세요. 피어나분이라서 화분값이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바닐라비스 금이고요. 칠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위쪽에 큰 얼굴 두 개가 있고 밑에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갔습니다. 자, 이렇게 핑크빛으로 색감 예쁩니다. 금도 골고루 있고요. 요거 피어나분에 담아놨습니다. 요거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사십육 번 여기는 눈이분 이 종에 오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홍사가 들어가 있고요. 홍사 요거 입장 색감도 참 특이하지요. 그리고 별의 눈물 요거 작아도 제법 묵은 아이고요. 요거 화분 한번 보세요. 눈이분인데요. 요거 전부 다 조각으로 다 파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자, 요거는 뭐 화분값입니다. 두 개에 오만 구천 원. 그 다음 사십칠 번 피치걸이고요. 삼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십 도 되겠습니다. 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는 살짝 색감 보이고 손톱에 빨간 점 찍어주고요. 자, 화분은 더팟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키스파이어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큰 얼굴 두 개가 있고 작은 얼굴 하나 있고 손톱으로는 빨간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화분은 요거 사각분 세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에스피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가운데가 조금 더 큰 얼굴이고 분 바르고 있으면서 핑크빛 다 잘 들어 있습니다. 손톱은 빨갛게 점 올라갔습니다. 화분은 니아분에 담아놨고요.
그 다음 오십 번 레드벨벳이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묵은 티가 납니다. 여기 안쪽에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색감 보여지지요? 자, 화분은 애플트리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옥선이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이 한 다섯 개 이렇게 보입니다. 하울시아 종류들은 자, 이렇게 특이한 아이들이 좀 많지요. 자, 화분은 누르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흑사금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구 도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. 자, 세로 줄 그려주면서 핑크빛 다 머금고 있고 이쪽은 금이 좀 더 많네요. 화분은 꽃담분에 담아놨습니다. 오십삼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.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두수는 뭐 한 이십 도 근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뽀얀 분 바르고 있으면서 자, 작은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남봉우 금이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오각으로 되어 있고 청색, 홍색 너무 이렇게 청색이 녹색하고 너무 색깔이 예쁘네요. 자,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투구금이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녹색, 금색 잘 어우러져 있지요. 와, 얼룩무늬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기선옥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고, 자, 위에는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또 생겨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선인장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한 십몇 도 넘어가 한 십오 도는 좋게 나오겠지요. 자, 요게 가장자리에 요렇게 가시 색감을 보여주고 화분에 담긴 채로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제 오십팔 번부터는 화분입니다. 자, 오십팔 번 요거 눈이분이고요. 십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 팔에 높이가 십칠 나오고요. 자, 요런 사이즈로 돼 있고 입구는 요렇고 약간 호리병처럼 요렇게 생겨 있지요. 자, 눈이분은 여기 전부 다 조각으로 새겨져서 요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, 자, 요 아이는 지름 팔에 높이가 십오 나오고 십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옆에 아이보다 키가 살짝 낮고요. 자, 요렇게 하나하나 꽃무늬가 다 조각으로 새겨서 요렇게 모양 다 해놓은 아이죠. 그 다음 육십 번, 요거는 눈이분 팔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칠에 높이가 십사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조각을 다 해놨습니다. 꽃무늬 다 들어가 있고 잎사귀까지 요렇게 다 조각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, 자, 요것도 눈이분이고 요거는 미니분입니다. 좀 저 아이들에 비해서 많이 작죠. 근데 요거 하나하나 보세요. 전부 조각입니다. 자, 요 아이는, 어, 지름이 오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눈이분 요거 지름 오에 높이가 팔 나옵니다. 자, 옆에는 청색, 요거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하나하나 조각으로 다 새겨놨습니다. 자, 요쪽까지.
자, 그 다음 육십삼 번. 자, 요것도 눈이분이고요. 지름 오에 높이가 팔 나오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무늬가 다 새겨져 있습니다. 빨간 바탕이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. 요것도 눈이분이고요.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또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. 아이고, 요렇게. 아, 요거 두 개 세트로 딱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조각으로 다 파놨지요. 자, 요렇게 하나에 이만 오천 원씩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프로방스 분이고요. 두 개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오 점 오, 높이가 오 나오고요. 자, 프로방스 분은 또 요렇게 앞에 꽃장식이 돼 있고 도트가 있고, 자, 요런 아이 두 개. 자, 요렇게 두 개 세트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아주 작은 콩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희화분이고요. 이종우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한번 보세요. 앞에 꽃장식을 예쁘게 해놨지요. 리본 달고, 자, 또 요런 아이가 있고요. 요렇게 꽃장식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두 개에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소유분이고요. 이종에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수피아분이라고 합니다. 자, 요렇게 작은 아이, 아주 콩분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연한 핑크색의 꽃 들어간 아이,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엄청 작습니다. 자, 요런 아이가 두 개에 사만 삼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여우분이고요. 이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진짜 작은 아이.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 너무 작은 아이죠. 자, 여우분은 물마름이 참 좋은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. 자, 여기도 여우분 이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아주 작은 아이. 종이컵보다 훨씬 작죠. 자, 요렇게 두 개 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여우분 삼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지름 칠에 높이가 오짜리. 자, 여기 육십구 번하고 비교해 보시면 그보단 좀 더 많이 큰 아이죠. 자, 물마름이 아주 좋은 아이 여우분 이렇게 삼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